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재중 소식입니다. 11월 7일 방송한 편스토랑에서 가수 김재중이 재산 1조설에 입을 열었다. 김재중은 7일 방송한 KBS 2TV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 주우재 씨와 대화 중 그래도 1,000억 원을 벌었겠지라고 했다. 며 세금 공제 전 한 푼도 안 쓰고 모으기만 했다면 데뷔 후 23년 동안 그 정도는 벌었겠지 하고 가볍게 던졌다. 농담으로 한 말이 와전돼 1조가 된 것이라고 해명했다. 김재중은 2023년 기획사 인코드를 세웠다. 마포구에 사옥 두 채를 보유 중이며 그룹 카라 출신 니콜, 세이 마이네임 등이 소속돼 있다. 김재중은 난 최고 전략 책임자 CSO 다 회사 운영한 지 2년 정도 됐다 고 설명했다. 가수 강남은 내가 봤을 때는 1조 근처까지 있다 고 예상했고, 김재중은 이렇게 되면 또 라며 난감해했다. 김재중은 7월 유튜브 채널 오늘의 주우재에서 인터넷에 보면 어마어마한 재산이 있는 것처럼 나온다. 내가 20년간 탄 차를 재산 목록에 넣으면 어떡하냐. 차도 바꿔 탄다. 부동산도 있다가도 없고 있던 거 팔고 다른 거 사기도 했다. 그런데 그걸 다 집어넣더라. 그러면 재산이 한 1조 있어야 된다. 며 그렇게 벌 수가 없고 그런 구조가 안 된다. 고 했다. 한편 김재중은 과거 입양된 사실을 편스토랑에서 밝혀 화제가 되기도 하였다. 입양 당시의 사진을 보면 서 많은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기도 하였다. 또한 팔 누나를 모시고 살았던 과거를 이야기해서 화제를 일으키기도 하였다. 김재중의 어머니께서는 김재중이 결혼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결혼이 소원이라고도 하였다. 감사합니다.